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 십일 화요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갈라디아서 말씀을 또 읽었고요. 오늘은 다시 구약으로 넘어와서 에스더 말씀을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에스더는 어, 한 민족을 구한 여인이죠. 정말 어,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믿음을 가지고 한 민족을 어, 구원한 대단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에스더의 배경은요, 어, 일단 포로로 끌려갔던 이 바사 제국, 우리가 말하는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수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어디일까라고 보면 지금의 이란 지역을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곳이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이 수산에서 벌어진 일인데 이 시기는 이미 일 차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을 한 이후고요. 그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어, 이곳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어, 정말 계략에 의해서 정말 어, 모두가 다 몰살되어가, 몰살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한 여인이 어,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 백성을 구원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증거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에스더는요, 이 유대인들, 자기들의 민족을 구원한 날 부림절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관한 이야기도 어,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원수로부터 구원을 얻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주는 위로, 원수들의 수많은 유혹과 또 시기와 질투 속에서 우리가 얻는 위로가 무엇인지, 또 우리의 삶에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은혜의 말씀인데요. 함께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에스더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은혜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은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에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가스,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주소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들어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뎁베돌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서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 모르드개가 대, 대궐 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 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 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에스더의 말씀을 지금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 에스더의 배경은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페르시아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는 엄청난 대제국이죠. 이 제국이 지금 어, 이 제국 안에는 어, 여러 나라를 정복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 민족들이 함께 있었죠. 그런데 이 페르시아, 바사라고 하는 나라는 그 앞에 있었던 바벨론과는 좀 달랐는데요.
먼저 그 앞에 있었던 북이스라엘을 어, 점령했던 앗수르라고 하는 아시리아, 그리고 남유다를 점령했던 바벨론, 이들은 어, 자기들이 점령한 지역의 사람들을 그 고향에 살지 못하게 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다른 지역에서 살게 했습니다. 문화를 혼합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자기 지역에서 떠나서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로 끌려갔다고 해서 물론 고향에서 있었던 삶보다는 정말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노예나 이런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 이후에 등장했던 이 바사, 페르시아는 그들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땅, 자기의 고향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정책으로 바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그냥 하나님의 초월적인 그런 기적의 능력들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시대, 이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포로로 일 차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런 페르시아 제국, 특히 이 지금 에스더가 있는 이 배후의 시대 일 장에 보면 왕이 모든 신하들을 모으고 잔치를 베풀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여러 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 사실 이 잔치는 그냥 이 왕이 놀고 먹기를 좋아하고 흥청망청하는 왕이기에 그냥 잔치를 베풀고 그 여흥을 즐겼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사실 이 시기는 여러분 어, 영화 삼백이라는 영화 보셨죠? 그리스의 삼백 용사가 페르시아의 대제국을 맞서 싸우는 그런 영화인데요. 바로 그 시점의 어, 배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때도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를 향하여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잔치는 자신들의 대신들과 모여서 그러한 전쟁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작전을 짜고, 그리고 나서 그 시간들 속에 함께 누리던 시간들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잔치가 있었던 시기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 왕이 자신의 왕후를, 왕후를 어떻게 하려고요? 자랑하고 싶었지만 왕후가 그의 의견에 싫어해서 나 따르지 않아요. 그래서 폐위되죠.
더 이상 왕을 볼 수 없게 되고 왕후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에 가서 그 뒤를 이어 이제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런 이야기가 똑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성경의 여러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생각나는 것은 요셉이죠. 요셉이 자기의 형들에게 팔려 노예로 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셔서 요셉이 많은 경험을 하고 또 그곳에서 왕궁의 법도를 배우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총리가 돼요. 그에게 많은 어려움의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제 곧 다가올 흉년에 대비해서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요? 이스라엘과 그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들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택한 가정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대비하셨죠. 그와 같은 모습을 지금 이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에스더가 이 전임 왕후가 쫓겨난 자리를 대신해서 왕후가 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시기 위해 지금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세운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은 나의 계획과 나의 의지와 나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기 위하여 오늘 우리를 우리의 자리에 세우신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지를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에 행하여질 놀라운 일이 무엇일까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날 그 기대감을 향하여 나아가기 전에 그 일의 전초전 유대인을 향한 어두운 그림자들이 몰려오고 있지요. 삼 장의 이야기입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모르드개의 행동에 기분이 나빠서 그의 민족을 어떻게 해요? 진멸하려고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만은 사실 누구냐고 하면 왜 유대인을 이렇게 싫어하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하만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했던 민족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명령을 따르지 않고 남겨두었던 민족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나님이 명령한 일을 하지 않았던 일에 대한 그 엄청난 역풍이 되는 것이죠. 작은 씨앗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지금 유대인을 아주 진멸하려고 하는 큰 어두운 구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인데 우리가 그것을 작게 여긴다면 여러분, 그것은 곧 거대한 구름 같은 일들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댐이 무너지는 것은 어떻게 무너집니까? 아주 작은 구멍 하나가, 보잘것없는 구멍 하나가 댐을 무너뜨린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향하여 나아가야 할지를 돌아볼 수 있는 말씀들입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다가오는 어둠의 그림자에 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도 이러한 일들은 많이 있겠지요. 그것들을 우리가 끊어내야 합니다. 아니, 그런 일이 시작되지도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흔들림 없이 든든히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주의 사랑하는 이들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상관없이 흘러가고 오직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나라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음을 착각하는 우리의 연약하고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이 세대를 이끌어 가시고 이 민족을 이끌어 가시고 이 땅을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보았으므로 이제 우리의 삶이 더욱더 담대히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셔서 세상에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으로 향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세상의 모든 악의 근원을 끊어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의 작은 틈이 생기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님 앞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이들에게 인정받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며 존경받는 삶이 되게 하시되 하나님이여, 그들을 통하여 이 세대가 이 나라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셔서 복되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하시고 사랑과 화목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온 가족이 나누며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이들이 마음껏 웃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행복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또 언덕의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부족한 종이 늘 건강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